다음 중 하이퍼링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강의 중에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하이퍼링크는 그냥 마우스 이제 셀을 하나 선택하고요. 셀 하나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바로 거기 메뉴 나오죠. 거기에 하이퍼링크 메뉴가 있습니다. 그 하이퍼링크 메뉴를 클릭을 하면은 하이퍼링크 삽입이라는 이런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요. 자, 하이퍼링크, 그러니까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클릭을 하면은 클릭을 하면은 다른 문서나 웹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뭐 문서를 선택을 해서 할 수도 있고, 뭐 주소, 인터넷 주소를 또 선택을 할 수도 있고, 자, 여러 가지로 해서 할 수가 있고요. 책갈피 같은 경우에는 자, 문서 내 특정 위치, 그러니까 뭐 두 번째 시트에 뭐 A 첫 번째 셀로 이동하고 싶다. 가능합니다. 책갈피 기능 이용하시면 돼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단추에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지만 도형에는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없다. 이거 아닙니다. 도형에도 지정 가능합니다. 이렇게 직사각형 도형 있잖아요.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을 해서 바로 거기 메뉴에 보시면은 하이퍼링크 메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번이 이제 정답이 되겠네요. 자, 이 번 다른 통합 문서에 있는 특정 시트의 특정 셀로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다. 금방 말씀드렸죠. 특정 웹사이트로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주소를 입력할 수 있고요. 현재 사용 중인 통합 문서에 다른 시트로 하이퍼링크를 지정할 수 있다. 이거 뭐 기본이죠.